예, 지금 이쪽에 있던 shelf들 다 제거했습니다. 싹 제거했고요. 그리고 여기 shelf 자국 있고, 그리고 여기에 가운데에 앉으면 여기가 불편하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이 가운데 거, 이, 이, 이 뭐예요? 이거 컨테이너인가요? 이게 뭐 가다가 음, 식탁으로 쓰기는 좋은데 이 다리를 막아요. 그래서 예, 시원하죠? 여기가 바닥에 저거를 왜 저기를 잘라버렸을까? 그냥 놔두지. 아무튼 좌우로 왔다 갔다 하고 뒤로도 왔다 갔다 하고 그러니까 좋고, 만약에 뭐 밥 먹겠다 그러면은 여기다 뭐 테이블 하나 놓으면 되죠. 자, 이렇게 되고 오늘은 여기까지. 에이, 고정하는 것 같고요. 그래서 밑에다가 집어넣어야 되죠. 아들이 캠핑 가자고 그러는데 이게 아직 ready가 안 됐으니까 오렌지 카운티에 자기 뭐 이엠티 register 해야 된다고, 거기다 하면은 뭐 다른 데로 state로 transfer 하는데 charge를 안 한다고 그러네요. 그래서 오렌지 카운티로 캠핑 가자고 그러는데 아직 ready가 안 됐으니까 내일, 오늘은 이제 또 수업 있으니까 시간이 없고, 지금 아침에 좀 일찍 일어나서 요 분해해서 요걸로 좀 밑에 넣을 거 생각해 봤는데, 아무튼 이쪽에는 이제 나무로 이렇게 해가지고요. 나무로 이 storage 만들 거고요. 저 끝에까지. 그리고 이제 open door 할 수 있도록 조그맣게 도어 몇 개 하고요. 그리고 여기에 이제 맞게 판자로 어, 놓고 중간에 이제 나무로 고여야 되겠죠. 예, 여기까지 가겠습니다. 학교가 아빠도 가야 돼 이제. 예, 이 의자를 고정했습니다. 본래는 이게 이 볼트가 이 바닥으로 해서 어, 바닥에서 이제 뭐 탄탄한 그 이 쇳덩이 있죠? 이 쇳덩어리로 이렇게 바닥에서 딱 고정하게 돼 있는데, 바닥이 이게 액세스하기가 되게 힘들어요. 이 바로 여기 밑으로 exhausting 파이프가 지나가서 굉장히 뜨겁거든요. 그러니까 안에다가 이중판으로 해놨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중판 두 개를 뚫어야 되는데, 그렇게 되게 되면은 클램프를 하게 되면 이게 두 개가 붙어버려서 이 바닥이 굉장히 뜨거워지거든요.
그래서 인전 따로 찾은 게 뭐냐면 박스 볼트라고 있더라고요. 박스 볼트. 박스 볼트라고 있어서 이 바닥에서는 뭐 할 거 없이 뚝 들어가서 조이면은 이게 반대편에서 이렇게 쫙 벌어져 가지고 홀딩 되는 게 있더라고요. 굉장히 비싸더라고요. 그래서 아마존에서 주문했는데 주문이 캔슬 됐어요. 그래서 뭐 다른 걸로 주문을 했는데 다음 주 수요일이라고 하는데요. 근데 이제 아들이 오늘 저녁에 오는데 어, 뭐 이게 끝나야지 집 정리가 돼요. 왜냐면 이게 빨리 끝나야지 캠핑짐이 나와요. 캠핑짐이 이상하게 부피스러워요. 그래서 지금 마루가 엉망이고, 그리고 지금 뭐 bed frame을 샀는데 bed frame도 없어가지고 그냥 테이블에서 자고 이러니까, 어, 아들이 오더라도 누울 장소가 없어요. 그래서 이걸 빨리 끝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어제 잠도 안 오고 막 이것저것 생각도 많고 막 그러는데, 그래서 새벽 밤 열한 시 반부터 시작해서 새벽 다섯 시 반까지 이거를 고정했어요. 고정을 어떻게 했냐면은 기존에 여기 볼트 박았던 자리가 있거든요. 그걸 철저하게 다 이용했어요. 볼트 박았던 자리 있고 저 뒤에도 볼트 박았던 자리 있고, 이거를 프레임으로 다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저기 shelf가 있었죠. Shelf side panel이 여기에 딱 맞더라고요. 그래서 딱 맞게, 아, 이거 계산하는데 엄청 힘들었어요. 그래서 이제 이 프레임에다가 연결하고 이 판넬에다가 판넬 두 개를 이렇게 붙였죠. 붙여서 그 공간에다가 이제 이, 이 뭐라 그러네, 브라켓이라고 그러죠. 브라켓을 연결을 한 거예요. 여기 하나 있고 저기 하나 있고 저기 하나. 저거는 저 위치를 잘못해서 하나를 좀 안쪽으로 밀었어요. 그래서 그냥 저렇게 놔두고, 이거는 여기가 많이 튀어나와 가지고 어, 그전 이 코카콜라 회사에서 할 때마다 저런 게 집어넣더라고요. 저 보이죠? 이렇게 스페이서거든요. 스페이서라서 여기에다가 집어넣으니까 이렇게 lift up이 되더라고요. 하여튼 머리 많이 썼어요. 어, 엄청 많이 썼고, 그리고 저기 보이죠? 저거는 이제 또 중간중간에 이 여기에 이 차체에다가 어, 홀딩하는 구멍이 있고 나사가 이미 박혀 있어서 거기다 해서 더 엑스트라 하고요. 이 정도면 아마 그냥 튼튼할 거예요. 아우, 이거 계산하는데 힘들었어요. 꼬박 밤새웠네요. 아, 뭐, 새벽에 한 새벽 세 시인가요? 저기에서 이상한 걸 봤어요. 소름이 갑자기 확 끼쳐가지고 그랬는데, 아, 이게 얘기 안 할래요. 아무튼 이상입니다. 오늘 바로 또 나머지 shelf 놓고 빨리 해야죠.